Nope. 여기서 한 번 더 차버리면? Nope. 뚝심 있게 한 번 더 차는 거지. 가운데다! Nope. 이거 역전하면 드라마야. 또 차버려. 심리. 운다브를 새로 영입했습니다. 브란트 팔고. 아니 이게 브란트가 그냥 상한 비어있길래 백이 조에 올려놨었거든요? 근데 그게 팔려버렸어. 백이 조에. 뭐 어쨌든 그렇게 해서 운다브를 영입을 했습니다. 얘도 스트라이커인데 왜 공미에 쓰냐 왜 사이드에 쓰냐 할 수 있는데 일단 빠따 좋고 달리기 빠르고요. 크로스가 나쁘지 않아. 시야도 좋고. 브란트에서 운다브로 바꾼 가장 큰 이유는 헤더 수치가 좀 차이가 많이 심한 편입니다. 얘는 백사십오에다가 강뚝이 이제 태생적으로 달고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요렇게 운다브까지 영입을 완료했고, 아 그리고 울라이히 이거 또 썰이 있어. 이거 누가 잘못 판 거 같거든? 저한테 그 울라이 십이 카가 있다고 이주대기를 걸어놓으라고 드리겠다고 해서 이주대기를 걸려고 이제 걸어놨어. 근데 갑자기 사진 거야 이게. <laughs> 자 그럼 시작 한번 해보시죠. 오랜만에 공격 돌리는데 빡셀 것 같긴 한데 무섭다고 한 게, 우와! <laughs> 알라 알라. 아 무시 빠따 봐 빠따. 와 그냥 코너킥이라서 패턴 마무리하려고 찬 거긴 한데. 키컨 너무 늦게 했다. 까비. 뒤에 중거리가, 어 뭐야 어디죠? 에, 어 야야야. 위에가 열렸지만 안으로 들어가 버리는 판단. 아우! 그렇지. 깜짝 놀랬지 내가 안으로 들어가서. 이게 바로 심리전이다. 근데 일부러 안 주는 선택. 탁! 오! 어씨 막히는 줄 알았네. 아 뭐야! 아씨 로션 발라갖고 손 미끄러져서 퍼터를 쳤는데 S가 눌렸음.
우와! <laughs> 에스큐 눌렸다. 오히려 땡겨왔다가 밖으로 빠지는 판단. Not bad. 지금. 지금. 운다브. 으! 저도 이번에 감기 너무 심하게 걸렸어. 나 진짜 울었다니까. 너무 아파갖고. 나 주사 맞고 왔어요. 엄마?
Nope.
엄마? 야미? 개꿀? 어디 줄 건데? 조졌다. 이거 어떻게 막지? 퍼터를 치면 어? 키컨 이 자식아! 와, 울라이 뭐야? 아, 아씨. 힘들게만 가는데. 아, 이거 초비상인데? 어디 막아야 되냐? 엥? 바깥대각. 이 맛이지라! 이 맛이지라. 아래로 버터. 사이렌 살짝 켜주고. 다시. 기다렸다가 지금. 나 왜 헤딩 게이지가 안 차냐? <coughs> 당신 못 나가. 안 나가게, 못 나가게 할 거야. 당신 못 나가. 태클 피해. 그냥 나, 나가게 해줄까? 불쌍한데? 어떻게 생각해요?
Nope.
나가세요. 아, 내 진짜 봐줬다. 이러고 안 나가면 살짝 크랙인데? 어, 진짜 안 나갔어. 뭐야? 아, 그냥 골 넣을걸. 아, <laughs> 내가 적응을 한번 못했었지. 어, 다행이다. 잘못 줬다, 얘. 가운데 주면 비상. 아, 예? 그냥 차신다고요? 가운데 주면 아! 아! 이게 키컨이야! 아, 아, 아! 얘가 아닌데! 한 번 더! 아! 아이씨! 왠지 다시 아래로 갈 것 같은 느낌이냐? 질! 질 언제 내려왔어? 아까 공격하고 있었는데? 한 번 더. 질! 이렇게 빵 큰 애들 봐. 아래.
백헨! 그는 신이야! 저 뒤에 주면 어떡하지? 뭐야 이거? 아니 무슨 저렇게 찬데 들어가? 감긴 거야? 쌈싸. 질. 조. 이걸 못 넣어? 매우 둔해. 야, 이거 이렇게 세게 밀려버리면 나 어떻게 막아? 근데 다행히 상대가 <laughs> cutback만 해서 개꿀이긴 하다 막는 게. 어, 네, 패드입니다. 나 왜, 왜 비밀 먹었지?
Nope.
하, 이게 안 들어가? 왜 이렇게 체감이 후져졌을까? 어, 튀어나왔다.
Nope.
세컨. 와, 이걸 또 뒷발로 막아?
Nope.
아, 키컨 왜 이렇게 잘하니? 내 거다.
Nope.
아, 아, 진짜 도대체 몇 개를 막은 거야? 나랑 똑같은 데를 찬다는 느낌을 받으면은?
Nope.
보통 왼쪽이 때리면 오른쪽 반각을 차는 게 대부분이거든? 오른쪽 풀각이네. 까비. 여기서 한 번 더 차버리면?
Nope.
왜 못 막니? 뚝심 있게 한 번 더 차는 거지. 가운데다!
Nope.
하하하! <laughs> 이거 역전하면 드라마야. 또 차버려. 심리. 우와! 잠깐만.
또 차면? 돌아오게 돼 있어. 아, 알았는데! 아, 알았는데! 알았는데. 아, 손에 땀난다. 이거야! 이게 드라마라고! 이게 드라마야! 어땠어? 드라마틱했지? 재밌죠? 아씨, 너무 너무 완벽했다. 이게 드라마라고. 어이, 아싸, 시체. 우, 몇 점이야? 삼천이십오 점? 아, 그러면 선수 리뷰 좀 하자. 제가 뭐 사실 산지는 꽤 돼서 시간이 좀 지난 편이라 제가 뭐 게임을 못해서 그렇지 써보기는 많이 써봤는데 확실히 브란트보다 빠따는 좋아요. 골률도 높아서 박스 근처에서 차는 그 제트디도 되게 맛있고 크로스 퀄리티는 브란트보다 떨어질지언정 살짝 비비는 힘도 좋고 달리기도 빠르고 빠따도 좋고 그리고 무엇보다 제일 좋은 게 헤더가 체감될 정도로 좋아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! 금요일날 봐요. 아참, 올해부터는 일 대일 강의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이용 방법은 네이버에 크몽이라 치고 들어간 후 검색창에 창희라고만 치시면 나옵니다. 자세한 건 아래 댓글에 링크 올려놨으니 확인해주세요.